아, 혼자 하다 보니까 제가 그래 혼자 살게 됐습니다. 혼자 독신주의는 아닙니다.
혁규에.
그때
어? 어? 자, 준비. 시작. 와. 와.
준비 시작.
하지 마.
더 들어, 더. 와. 아이고.
평일에도 계속 나오셨어요?
네, 월요일에 수요일 주말에
아, 이게 아니구나.
돌아, 돌아.
휴대폰 들고.
<laughs> 그래, 끝까지 오른쪽. 아.
아, 여기?
돌아야지.
여기?
여기 돌아줘.
어디 같이 있어. 같이 가위바위보.
석규가 저 발만 빼면 끝나겠다.
안 내면
시작. 오른쪽.
다시 안 내면
돌면서.
윤호가 오른쪽을 봐야 되는데. 그래.
윤호가 오른쪽 잘 오네.
앞에 오지마, 재열. 일로 나와, 나와.
호랑이한테 맞았다.
자, 준비. 오른발 앞으로 준비. 시작.
이거 아빠.
혁규 먼저 해라.
이거 아빠가.
오. 아.
와.
돌아, 그. 아.
처음에 가슴 제가.
형님 도망가세요.
그래서 퉁.
아이고, 그냥. 아.
왜 일어났어? 왜?
왜?
보시라. 아니 그냥 싫으면 왜 싫은
싫은 거
준비, 시작!
싫은 이유라도 있을 거 아니야.
아니야.
왜?
싫어서 싫어.
왜 그냥 싫어?
바로 얼굴이 진짜 싫게 생겼어.
어. 선아 얼굴이 다 싫게 생겼. 아니.
아니야. 아이, 엄마한테.
선아 얼굴 기벌레 닮았거든?
사람은 저보다 더 야는 그거 닮았거든?
뭐?
공만.
넌 타란툴라 닮았거든?
그냥 공만 봐 이렇게 닮았거든.
걔가 생기긴 생겼지.
아들.
아니야. 걔 악당이야.
형아 이거 알아. 이거
준비.
선아 일로 와.
정민아, 일로 와.
자세 낮추시고요.
선아 여기서. 나도 이거 해야지.
샷!
아빠 나도 이거 할래.
아, 해봐. 와, 이거야.
아빠 잠깐 좀 치워주세요.
준비. 시작! 나왔나? 나왔나?
정민아 이거 하자.
30초. 오. 시작! 끝까지 돌아줘야지. 돌면서. 와이구야, 뒤집기 나오겠다. <laughs> 땡땡. 자, 준비. 시작! 장기전. 야, 준비.
시작.
시작. <laughs> 와.
누구야? 숨바꼭질 할래 여기서?
그래, 한 번 더 하자. 한 번 더 하자.
나랑 같이 숨바꼭질 할 사람.
엄마 이걸로 나
1대 0.
이거.
시작. 준비.
뭐 기술 한번 써봐라.
준비. 샷!
발 빼고 틀어내라. 발 빼고 틀어야지. 그래.
샷!
그래, 끝까지, 끝까지. 땡기고 붙이고, 땡기고 붙이고.
준비. 샷!
돌아줘. 준비.
샷!
와.
준비. 샷!
기억 잘
들어서 돌아줘 봐봐. 자, 준비. 시작!
이렇게 들어가 몇 바퀴 돌리라. 그래. 더 돌리고 더.
한 번 더. 그렇지.
그래 무조건 정리되지.
야.
이렇게 시작 좀 해줘.
준비. 준비. 샷!
자, 준비. 시작!
근데 여기 위에는 안 돼.
한 발만.
아니야, 내가 저기 날라오는데
샷!
더 붙이갖고 팅가야 돼. 다리 빼야 돼. 더 붙이가 그래.
준비. 시작!
혁구야 돌고 들어가 돌고 돌고 몇 바퀴 돌고 몇 바퀴 돌고 힘 다 빠지붙다.
엉덩이 좀 바짝 붙여주세요. 연습이 좀 해. 자세를 좀 더 갖다 붙이라고 해. 할 때. 앞으로 당기지 않고 붙여. 해서. 자, 스톱.
자, 준비, 시작! 이야. 자, 준비, 시작! 한 더. 30초.
간다.
아, 10초. 이야. 준비, 시작!
아빠 마술지. 나는 오빠 봤어.
잘했어. 나이스. 와.
시작!
이게
그렇지. 지금 제끼지. 네가 내 몸을 완전히 이쪽으로 끌고 온 뒤에 가야지.
아 이거.
그래. 그 탕 튕기고 가고.
빨리 이거. 안 해. 빨리 와.
시작!
나 노래 네가 해. 네가 해. 네가 한번 노래 해봐. 해. 아 그냥 너가 해. 아니 그냥 이렇게 머리 우리가 그게 한 개도 안 붙었어. 빨리 빨리 해. 빨리. 아니 말고 노래를 붙이라고.
허리 잡아야 돼. 바뀌어야 돼. 이제 한번 먹고 들어가고
가자.
아.
아니 여기 완전 할머니야.
자, 준비 시작.
야, 빨리 가. 안 해. 아, 무서워. 빨리 오세요.
와.
준비 시작. 돌아야지.
한 번 더 돌고.
또 돌아야지.
안 되면 또 돌고.
또 돌고. 또 돌아야지.
이야. 마지막 도는 사람이 이긴다. 야. 야, 나이스. 흘령이 배지기. 돌고. 좋다. 힘 쓰지 말고.
눌러야지. 가슴 눌러야지.
엉덩이 집어넣고, 네.
가슴 눌러야지, 가슴.
끝까지. 뒤로 돌아. 끝까지. 사파 당겨.
뿌리기, 뿌리기, 뿌리기.
30초. 오. 10초.
여기 앉았어요.
땡땡땡땡땡.
준비 시작. 자, 준비. 준비 시작. 밀어야지 앞으로. 등사빠 잡고 등사빠. 그렇지.
야, 잘 먹겠다.
자, 이제 들어가야지. 밑으로, 밑으로 들어가. 더 들어가.
아, 맞아요. 안 맞아요.
아빠 내 배신감
무릎 더 앉아가지고 들어가, 들어가. 그렇지, 왔다. 그렇지. 끝났어. 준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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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발 앞으로. 시작. 준비. 시작. 또 더 피다. 준비. 시작.
잠시만.
우양우. 우양우.
가, 일단 들어가.
무조건 우양우 많이 해.
야.
우측으로만 생각하고 우양우 우양우 계속 하세요.
우와.
좋다. 암도 오른발 또 두시 발 빼고 우양우. 계속 우양우.
근데 체형이 방송 되는데 체형이 크니까 그러니까 이게 안 되더라고요. 이게.
오케이, 맞다.
시작.
야, 너 두 배로 가자, 내려와.
오른쪽으로. 계속 오른쪽으로. 가슴 밀고 오른쪽으로.
내려가자.
엉덩이 딱 붙여가지고.
내려가자. 다시 말라고.
준비. 시작. 준비. 시작.
뭐 재현아, 아빠 해보면 안 되는 거 알죠? 근데 막점이랑 후에
하면서 뭔 소리 하고
좋았어, 지금.
순간에 나는 이제 앞다리 된다, 앞다리 된다. 뭘 한다면.
좋았어, 우리 지금.
형 이긴 게 하고 둘 그거 보셨죠?
키 영상 나중에 보여줄게. 그동안 봐봐봐.
야, 간다.
저기서는 제가
그래갖고 오른발을 더 많이 빼란 말이지, 뭐 말은. 그래.
근데 거기에다가 허리가 지지 말고. 자, 준비. 준비, 시작!
선생님 하나 지켜줄까? 지켜줄까? 하나 완벽하게 지켜줄까? 지켜줄까? 내가 잡은 거잖아.
어?
내가 잡은 거잖아.
조용히 해. 준비 시작! 혁규 또 걸린다.
오. 모래 하지 말고. <laughs>
일로 와. 야, 삐삐 이번에 하나 잘못했어 해줄게. 이번에 하나 잘못했어 해줄게.
시작!
산한테 콩벌레 뿌려. 산 이마에 넣던지 산 머릿속에 붓던지.
사도 콩벌레 좋아하는데?
그래서 산 몸속에 넣어줘.
선우 몸속에 넣어도 편해.
빨리 몸속에 넣어.
싫어.
이발.
밥속이. 나도 밥 먹으러 갈래.
준비 시작!
나도 샤워할래.
해라.
샤워하고 오자. 따뜻한 물 나와, 아빠. 산에 샤워하고 오자, 우리.
오!
가자, 선우야. 샤워. 이거 봐.
잠깐만, 다시 한번. 준비 시작!
이거 봐봐. 빨리 빨리 샤워한다. 샤워한다. 아빠 샤워해도 돼, 여기서? 그럼 바로 고. 고신. 아빠 샤워하고 올게.
나도 찾아.
알겠어.
야, 근데 몸무게가 작으니까 발이 잘 움직이시더라.
아, 냄새나.
상대방 몸무게가 작으니까 그냥 왜냐면 내 마음대로 이렇게 끌려오더라고. <laughs> 땡기면 끌려오고 밀면 절로 가고. <laughs> 자, 준비. 준비. 오른발 앞으로 시작.